관절염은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증상으로 삼십 대 중반에서 오십 대의 성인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관절염과 관절의 뻣뻣함은 관절 통증을 유발합니다. 관절염은 무릎, 손가락, 목, 등, 발, 온몸의 관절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이 있다면 치료하는 것이 우선이지만 일상생활에서 식단을 조금만 신경 쓴다면 염증을 어느 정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관절에 좋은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마늘. 마늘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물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늘은 항암 효과가 있으며 심장병과 치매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마늘의 항염증 작용은 관절염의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당신의 식단에 마늘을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관절염과 함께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 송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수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메가쓰리는 관절 통증과 관절 뻣뻣함을 줄여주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통증 완화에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생선은 비타민 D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 비타민 D의 부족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셋째, 브로클리. 브로클리는 비타민 A, C, K와 미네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항산화 효능이 뛰어납니다. 브로클리는 항염증 작용을 하여 관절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통증을 완화해주므로 관절의 상태가 더 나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야채의 왕이라고도 불리는 브로클리는 샐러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음식은 밥을 찔 때 함께 요리해 먹을 수도 있습니다. 넷째, 통밀. 통밀은 항염증 작용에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염증은 관절염에 있어서 참기 힘든 통증을 유발합니다. 통밀은 혈액 속의 C반응 단백질 수치를 낮추는 기능을 합니다. C반응 단백질은 심장질환, 당뇨병, 류마티스 관절염 등 각종 염증 반응의 지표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통밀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줄여주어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고 밀가루보다 많은 식이섬유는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다섯째, 양파. 양파는 자타가 공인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냄새가 좀 지독할지라도 모발과 건강에 큰 역할을 합니다. 혈관 청소부라고 불릴 정도로 혈관에 좋은 식품으로도 유명하죠. 양파는 관절 통증을 줄여주기도 합니다. 식이유황 성분이 높아 플라보노이드의 주요 재료가 됩니다. 플라보노이드는 항산화 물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줄여주고 암세포의 진행을 막아준다고도 합니다. 양파는 샌드위치에 샐러드로 넣어 먹을 수도 있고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소개해드린 제품 외에도 관절염에 도움이 되는 수많은 음식이 있습니다. 일상적인 식사에서 이러한 음식들을 잘 혼합하여 섭취한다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관절 건강과 관련한 건강식품에 추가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영상 하단 설명란과 댓글 참조하여 주십시오. 영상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